자, 불러오는지 한번 봅시다. 지금 여기다 썼는데 여기 여기다 썼는데 이거 필요 없죠. 이건 필요 없고 필요 없고. 뭐가 에러가 나지? 아니, 어디가 에러가 나는 거야? 어, 어디가 여기가 아닌데. 키보드 위치가 너무 낮은가? 이렇게 팔이 아프지? 아니, 의자가 너무 높나? 허리가 아픈데 그럼 의자를 너무 낮추면 또 문제야. 씨. 자, product 하면은 이렇게 나오고 일단 요거 누르면 아무것도 안 나와. 아이, 그럼 잘못됐어요. 이렇게 하고선 누르면 나와야 하는데 안 나와. <laughs> 이제 이거 잡아야죠. 잡아야죠. 아, 네. 있어요. 이거 때 이거 여기다 썼는데 그러면은 이거를 지우고 이거를 여기다가 복사를 해요. 그리고 아니, 뭐야? 여기다가 복사하고 그렇지. 요거를 이렇게 해서 뭐, 어, 뭐 아까 왜 그랬지? 여기는 없고 그래서 다시 저장. 이게 이- 그 아시겠지만 여기가 전역이고 여기다가 넣으면 여기 안에서만 동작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전역에다가 이걸 썼는데 이걸 빼고 다시 여기에서만 이렇게 해서 했어요. 그리고 내가 다시 product를 누르면 아, 이제 됐어. 됐어. 나오죠, 이제. 나오죠. 그럼 이거 누르면 당연히 이렇게 나올 거고 계속 누르면 일로 가겠죠. 넣었어. 넣었어. 눌렀어. 야, 총 개수 두 개, 가격 전체 나오고, 맞죠? 어허. 개수를 하나, 계속 눌, 하나 볼까? 두 번 눌렀어. 다시, 그러면 세 개, 어, 세 개 삼천, 어, 다 가, 와, 어차피 됐어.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으로 태그 라이브러리를 쓰면은 아주 괜찮다. 그리고 뭐, 프로젝트가 이제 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아, 전에 얘기했지만 helper를 나눠서 이제 할 거냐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태그 라이브러리 태그 custom 태그를 해가지고 할 거냐, 그거는 어떤 게 좋은 건지는 이제 프로젝트를 하면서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거는 케바케요. 케바케 때 이게 맞다 저게 맞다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이제 뭐 이게 좋을 수도 있고 저게 좋을 수도 있고. 근데 helper 태그는 Blazor에서 server side로 하기 때문에 좀 코딩량이 이렇게 많이 없어도 돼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 좀 봤지만은 component 이렇게 따로 만들어야지, share 해야지, 그리고 막 이거 설정 이거 아까 전에도 여기서 했었는데 왜 안 되는데 다시 복사해서 해야지. 서비스는 뭐 어쩔 수 없이 뭐 당연히 이게 넣는 거니까 하는 거고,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귀찮음이 좀 있다. 근데 이 귀찮음 때문에 뭐 이런 걸 포기할 수는 없으니까 또 방식도 이게 두 가지 방식, 하나는 invoke로 불러오는 거, 아니면 브이씨를 바로, 바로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네, 처리할 수 있고. 근데 유지보수 할 때는 어떤 거가 편할지는 이제 뭐 선택하는 거니까 뭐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주고 끝내죠. 이제 다음부터는 뭐 할지 또 한번 고민해 볼게요. 자, 웬만한 거 이제 다 했어. Product 예, 하고 하고 카트. 이거는 뭐 링크가 지금 없으니까 안 만들었으니까. 에이씨, 이걸 왜 눌러? 예, 이거는 이쪽으로 원래 가 있었던 거니까. 자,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주말 잘 쉬세요.